지금 소내장탕을 맛있게 먹고 있는 우리 백동 단장님. 오늘 또 술탱크에서 쉬다가 호출을 받고 이거 자전거 타고 또 여기까지 왔습니다. 옆에는 우리 회장님 또 맑은 곰탕 또 드시고, 그 반대쪽에는 또 사모님이 계시죠. 막내 오수. 아주 맛있게 먹는 모습 참 보기만 해도 흐뭇합니다. 아주 맛있게 보이죠? 얼큰한 내장탕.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이죠. 맑은 내장탕, 예, 좋아요. 그 내장탕 식사를 마치고 또 핸드폰, 스마트폰 구경하고 있는 우리 이양 가수죠. 옆에는 우리 각설이 품바 김구만님. 오늘은 더수원 완 봉사공연에 와서 우쿨렐레를 또 어깨에 메고 어르신들과 함께 행복한 한 시간의 여유를 가졌죠. 우리 회장님께서 또 스폰하시는 이 내장탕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우리 옆에는 또 우리 사무총장이신 우리 그 정옥 가수님, 지금 다 먹고 지금 핸드폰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다 가족 같은 분위기, 행복한 예술단의 그 붙박이 우리 봉사단원들입니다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빠지지 않고 참석하시는 우리 회원님들이지요. 예, 모두 모두 참 고맙고 감사하죠. 맛있어서 깨끗하게 비웠습니다. 역시나 나주곰탕, 여기가 그 세류동 세류 사거리 근처에 있는 나주곰탕 맛집이죠. 아주 맛있습니다. 지금 식사, 우리 사모님하고 회장님은 지금 식사를 마쳤죠. 그 옆에 오수도 지금 막 식사를 끝낸 것 같습니다. 이마에 흐르는 땀을 닦고 있죠.
좀 늦게 오신 우리 백동 단장님은 또 맛있게 먹고 있는데 저기도 점점 줄어가죠. 맛있어서 한 입, 두 입. 또 정겨운 또 담소 나누며 아주 맛있는 이 내장국으로 또 점심을 때우고 있지요. 여러분, 오늘 이 봉사 공연 더수원 아주 잘 마쳤습니다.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요. 앞으로 행복한 예술단은 다른 단체들보다도 아주 멋지고 행복한 기분 좋은 에너지 솟는 그런 예술단이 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봉사 공연에도 많이 참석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